네, 오늘은 전남 고흥군 두원면 용당리에 자리하고 있는 유자밭, 현재 농사를 짓고 있는 유자밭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물론 개발 가능한 토지이기 때문에 건축 행위나 개발 행위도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위치는 이곳이고요. 자, 이곳입니다. 자, 고흥읍을 기준으로 해서 북쪽이 되겠죠. 그리고 대전 해수욕장 인근에 가는 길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위치는 이곳입니다. 고흥읍까지는 총 9km 정도 거리입니다. 승용차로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걸리는 위치라 보시면 되겠고, 활용도 측면에서는 현재는 농사를 전업농을 하면서 주택도 짓고 이렇게 농사를 지으시면서 시간을 두고 차익형으로 함께 보셔도 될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자, 위치는 이곳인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좀 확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매물의 위치는 이곳이 되겠고요. 대전 해수욕장이 이쪽에 있죠. 자, 이 거리가 한 1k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여기 해변까지도 아주 가깝습니다. 자, 위치는 이곳이 되겠고, 마을로부터는 한 200m 정도 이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용하게 농사 지으면서 농가주택을 지어서 농사 지으실 분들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위치는 이곳입니다. 좀 더 확대해 볼게요. 자, 보시는 것처럼 마을에서 조금 떨어져 있죠. 토지는 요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고요. 정남향입니다. 자, 이런 입지고요. 주소는 전남 고흥군 두원면 용당리 526외 15필지, 총 16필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 위치입니다. 자, 그리고 임야 도로 전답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도로까지 해서요. 총 16필지 1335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계획관리, 보전관리, 준보전, 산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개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대부분 토지가 개발이 다 가능해요. 그래서 건축 행위를 하셔도 되고요. 전원주택을 지으셔도 되고, 토지가 워낙 크니까 농사를 지으셔도 되고, 뭐 이렇게 유자밭을 그대로 승계를 받아서 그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연간 3천만 원 정도 수익이 올라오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제 현장 모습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전남 고흥군 두원면 용당리에 있는 유자밭입니다. 유자밭. 자, 유자밭을 소개시켜 드리러 왔습니다. 자, 주변으로는 전형적인 농촌 마을을 이루고 있고요. 주변에는 마을이 없고 마을이 좀 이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 현황이고, 자, 지금 보시는 요 토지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뒤에 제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죠. 유자나무가 식재되어 있죠. 요 뒤에 토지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도로도 포함을 하고 있고요. 다음 요 아래쪽 요 토지까지 아우르고 있습니다. 자, 일부는 여기 약간의 임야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현황은 보시는 것처럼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유자나무를 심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에는 아직 좀 덜 자라 보이네요. 그리고 위쪽에는 유자나무들이 잘 식재가 되어 있고, 자, 전체적인 향은 보시는 것처럼 동남향입니다. 이쪽이 동남향 방향이 되겠고요. 자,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요 도로에 접해 있고, 그 다음에 또 아래쪽에도 도로에 접해 있죠. 자, 요 아래쪽에도 도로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토지 면적이 좀 넓기 때문에 드론을 통해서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이게 연간 한 3천만 원 정도 매출이 유자 매출이 나온다고 하네요. 물론 이제 더 많이 식재를 해서 하면 더 좋은 수익을 올릴 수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렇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매매 가격과 기타 자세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제가 아래에 표기를 좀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변 모습 제가 이렇게 담아 봅니다. 자, 위쪽에 가서 한 번 더 제가 요 모습을 한번 촬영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가장 위쪽으로 한번 올라와 봤고요. 자, 이렇게 도로가 있고 요 옆에 이제 이 토지가 되겠는데 경계는 여기로 보입니다. 위쪽 경계, 요 뒤쪽이 이제 위쪽이고요. 여기가 경계고, 자, 유자나무 이렇게 쭉 식재되어 있죠. 저 아래쪽으로 해서 토지가 쭉 이어집니다. 자, 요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요런 모습이고요. 아래쪽 토지는 제가 다시 한번 모습 담아 볼게요. 자, 조금 전에 보신 요 유자밭이고요. 그 아래쪽에 요 토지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그 다음 저기 아래쪽에 토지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쪽 일부 임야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현황을 자, 보여드립니다. 네. 자, 본 토지에 대해서 좀 더 궁금한 것은 별도로 주인분과 상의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경계 부분은 위성, 항공 촬영을 통해서 확인하시는 게 더 나아 보입니다. 자, 볕이 잘 들고 농사 짓기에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자, 참고하십시오.